이번 태풍으로 코스모스가 다 넘어졌어요. 그리고 몽골 텐트도 이렇게 넘어졌습니다. 피해가 막심하죠? 근데 넘어진 게 또 하나 있습니다. 뭐냐 하면은 제가 이 통발을 놨는데 얼마나 큰 게 들어갔는지, 아, 이, 이렇게 큰 구멍 봤죠? 또 여기에도 이렇게 또 큰 구멍, 그 다음에 여기에도 이렇게 큰 구멍이 뚫렸어요. 이것도 고기가 다 날라갔어요. 이렇게 구멍으로. 그래서 어 제가 이제 <clears throat> 지난번에 바다 통발 남은 거 이걸로 바느질을 지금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바느질해서 다시 한번 연결한 다음에 대어를 한번 잡아보려고 합니다. 괜찮겠죠? 자, 저의 바느질 솜씨 한번 믿어보세요. 태풍이 지나간 후에 하늘이 이렇게 맑습니다. 와우! 자, 오늘도 산속에 있는 저수지에 왔는데 통발을 놓는 사람들의 로망이 어, 다 대물을 잡는 겁니다. 그죠? 근데 대물이 아무한테나 잡히나. 저는 아직 대물을 못 잡아봤어요. 그래서 대물을 잡으려고 많은 노력을 했는데 거의가 다 실패했습니다. 근데 이번에는 에, 한번 야심작으로 제가 통발을 개조했잖아요. 어, 지난번에 큰 고기들이 다 뚫고 나가서 그래서 이쪽 지역을 선택을 했는데, 아, 제가 걷기 전에 잠깐 설명드린다면 여기를 선택한 이유가 이렇게 물이 흐르는데 저런 돌담이 쌓여져 있어요. 보이시죠? 저런 돌담 속에 숨어있는 고기들이 통발에 있는 고등어 뭐 이런 미끼들의 냄새를 맡고 어, 이렇게 꼬임에 넘어와서 들어가지 않을까. 자, 여긴 계속 이렇게 아, 돌담이 쌓여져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한번 걷어보겠습니다. 자, 보이시죠?
이 제가 진해 통발이라고 했는데 지난번에 놓고 어, 어우, 벌써 고기 들었네. 아, 별로 재미를 못 봤어요. 여기 뚫고 나가서 어, 제가 이렇게 모기장으로다가 바느질 했습니다. 올갱이도 이렇게. 와, 어, 어, 보이죠? 어, 제가 이 개조를 하면서 어, 신경을 쓴 것이 이렇게 크게 어, 뒤에 망을 만들어 놨어요. 그래서 통발에 들어간 고기들이 재밌게 놀아야 되잖아요. 그죠? 이렇게 여기는 음, 여기는 이렇게 얇은데 뒤에는 이렇게 두껍게, 아니 넓게. 우와, 보세요. 이게 잘 안 보이네. 이야. 음. 자, 대물은 못 잡았는데 희귀어종이 잡혔어요. 희귀어종. 저희 동네에서는 꾸구리라고 하는데, 아, 이게 이십 센티미터가 넘네요. 야, 이런 속에 이런 것들이 살고 있구나. 깊은 산 속인데. 자, 살려줄게요. 자, 가. 하나. 아, 이건 더 커. 가봐. 둘. 이건 좀 작네. 셋. 넷. 다섯. 가. 이 희귀 어종이라 제가 살려주는 거예요. 정말 희귀한 거죠, 이거. 여섯. 가, 임마. 야, 이게 또 대. 대물이네, 대물. 자, 자. 으이크. 그렇지. 잊어버렸어. 일곱 마리인가 여덟 마리인가. 자, 가. 좀 작은 거. 자. 자. 고맙다고 인사나 하고 가야지, 자식들이. 인사성이 없어. 다시 잡아서 훈련을 시킬까? 응. 넌 애기네.
저희 동네에서는 이걸 곰이라고 해요. 그물을 놓으면은 얘가 입이 커갖고, 야, 물어봐 한번. 조그만 하니까 너는, 응, 물어봐. 아, 물었어. 예. 보이시죠? 이렇게 떨어. 이래서 곰이라고 그래요. 그물에 걸려서 잡히는 게 아니라 지가 그물을 물어서. 자, 나머지는 에이, 이렇게 통발에 피레미 한 마리, 그 다음에 이 왕새우들, 하, 왕새우들, 이 완전 징거미 수준이죠. 왕새우들. 그 다음에 또 올갱이 이렇게 큰 것들, 아, 이만큼 들어갔어요. 제가 이 희귀어종인 것은 꾸구리, 꾸구리는 다 살려줬는데 요놈들은 아, 오늘 오후에 친구가 온다 그랬어요. 요거 갖고 대접을 하려고요. 괜찮겠죠? 통발을 개조했는데 잠깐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지난번에 여기에 이제 큰 고기들이 들어갔는데 원래 이, 이 통발의 길이가 여기까지예요. 여기까지다 보니까 고기가 들어가도 마땅히 놓을 공간이 없으니까 애들이 몸부림을 치다가 아마 뚫고 나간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어, 이렇게 모기장으로 이어서 뒤에를 아주 넉넉하게 놀이터를 만들어 줬어요. 그리고 어, 또 하나는 이 앞에다가는 이렇게 바다에서 쓰는 나부로다가 이렇게 던져놓고 고정이 되는 거죠. 그럼 자동으로. 저 뒤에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고정을 납을 달아서 쭉 펼쳐 놓으면은 떠나, 물에 또 안 떠나려고 하고 이 흐트러지지 않고 좋습니다. 예, 참고하실 때, 예, 그렇게 참고하시고, 어, 그 다음에 먹이는 제가 요 앞쪽에는 어, 집어제를 넣었어요. 그럼 치어들이 많이 들어가잖아요. 그럼 아까 같이 꾸구리들이 그런 치어를 먹기 위해서 이제 잡아먹기 위해서 들어가는 거죠. 그 다음에 여기다가 어, 고등어, 뭐 돼지고기, 뭐 이렇게 해갖고 여러 가지를 넣는데 <clears throat> 구멍이 열두 개인데 다 넣으면 복잡하잖아요. 그래서 두 개 중에 하나씩만 어, 이렇게 넣는데 성과가 좋았던 것 같습니다. 혹시 이런 통발을 이용하실 때 한번 어, 제가 드린